왜 죽어있어?
뭐가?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
여기 시체 있었는데?
근데 와씨 마을 들어갔네.
쓸 줄 몰라 근데.
작전했노. 그거 머리 한 방에. 어? 뭐야, 안 죽네?
노잼.
뭐 어떻게 해야 돼?
개쎄노.
내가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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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어.
아씨.
씨발이잖아.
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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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 그리고 너 머리를 탐하고 마음은 유해.
아 뭐야, 왜 막기 안 돼?
어어어어,
도끼 너무 느려서 못 써.
마을 개쎄.
어, 나 죽어, 잠깐.
산적.
앙,
이 새끼 다구를 하려 해?
아비. 뒤통수 칠 뻔했다.
와, 이 사람 눈 개멋있다.
어디?
멋있네. 근데
야!
와, 기습 뭐야?
아니, 나, 나도 한 대, 나도 한 대, 나도 한 대 찔러. 아니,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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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
너무 아파 병원아.
그치?
너무 아파.
뽑아줄게 뽑아줄게 막지마.
야, 이게 뽑는 걸로.
오케이, 공속 존나 느리고.
머리 뽑았네. 머리 뽑았어.
마을이 데미지 빼고 다 별로야.
음,
이게 뽑아주는 걸로 보여?
근데 삼십 초 한 방이라서
머리 뽑았네 머리.
어.
한 방에.
내가 왜 츠바이엔더에 돈을 이렇게 많이 쓰는지.
왜 그랬니?
이,
음, 안 돼.
일로 와봐. 형아, 여기서 애들 막자. <laughs> 씨발, 원크래프트, 이 원크래프트 같은
오케이 올라왔네.
오케이.
나의 팬티를 봐.
지용집을 적극적으로 이용하기.
음. 음.
근데 씨발 누가 나보고 싸우자 했는데 내가 no 하니까 그냥 존나 불쌍하게 그냥 가네?
음, 원래 가.
아하, 선빵이다.
아, 기, 기습하네.
<laughs> 기습해야. 오, 이 새끼 일로 와.
기습에 기습.
기습이다. 기습이 기습. 내가 왜 만든지 모르겠는데 이걸 많이 들고 왔다.
응, 공수 개느리고, 잘 써주는 거고.
오케이. 오케이.
못됐다.
음, 물가오 삭제하면 되는 건가?
너 아닌데? 뭐야? 어.
김규.
아.
이거 위에다. 어, 씨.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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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와, 인스 차이다.
야, 뽕순아.
어?
너 성남이지, 사는 데가. 응, 닥치고 맞지? 성남, 분당구가 어딘지 아니?
분당?
오케이.
태평동 윗동네일걸? 아, 분당 여기.
그니까,
어, 알아.
멀어, 너한테?
아, 한 삼십 분 멀린데, 너한테 얘기 안 할 거야, 병신아.